VIP는 지금 현재 종목 바로 매수 가능하고요. 시가 손절. 어저께도 장막판에 얘기 드렸던 종목입니다. 이놈도 지금 망치형으로 말아 올려놨고요. 바로 매수 가능하고 구름대까지 4,200원까지. 역시 이놈도 브이알까지 3% 정도 남았다 보여지고 있고 양음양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강하게 뚫어놨네요. 이놈은 브이알이 2% 전 매수가 이탈로 잡고요. 자, 이놈도 강합니다. 자, 계속 올라갑니다. 역시 N자형 패턴. N자형 패턴으로 봤을 때는 일단 아직 더 남았다. 코디엠 망치형으로 지금 약 2.5% 정도 주고 살짝 눌림목에 있죠. 더 올라간다고 보여지고 있고 파동 엄청 세죠. 살짝 줄었네. 파동 아직 강합니다. 살짝 눌렀다가 재돌파 나오면은 공략할 수 있다. 지금 눌리는 구간. 자, 한번 띄워라. 와, 이거 물량 너무 무겁다 이거. 씨. 이런 거는 그냥 본전가에 끊어내자. 그냥 손절 없이 본전가에 끊어내자. 공고 돌파를 시도해주고 있는데 일단 윗꼬리를 뚫어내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관정에 넣어놓고 봅시다. 역시 우선주 호가가 얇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쳐줄 수도 있다.